자, 이번 문제는 유리수 x, y인데 이것을 만족하는 이제 유리수 x, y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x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솔직히 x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오면 우리 거의 뭐 생각하니? 그렇지, 변형 생각하시죠? 요거 세제곱에서 삼 엑스와이에 삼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더라. 아니면 얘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x 더하기 y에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 이거의 값을 구해줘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러면 우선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엑스와이가 유리수기 때문에 지금 식을 정리하면 뭐 곱해서 유리수가 되고 무리수가 되는 거 우선 분류를 좀 해볼 건데요. 자, 여기서 보니까 지금 어, 어, 실수가 되는 건 없네요. 맞지? 실수가, 아, 그러니까 유리수가 되는 건 없네요. 여기 보니까 지금 루트 이 동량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 얘가 도, 얘하고 얘가 동량이고 얘하고 얘가 동량이네요. 곱해서 유리수가 되는 건 없다. 그렇다면 루트 이 엑스제곱 하고 더하기 요거 먼저 계산할게요. 루트 이 와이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루트 오 엑스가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오 와이가 있네요. 자, 그러면 얘는 루트 이에 루트 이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겠고 루트 오에 x 플러스 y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다. 자, 얘가 십삼 루트 이 빼기 오 루트 오가 된다고 했으니까 얘가 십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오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결국은 누구를 풀어주면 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삼. 얘를 정리를 해주면 되겠더라. 자, 그런데 지금 그렇다면 지금 제곱의 합이 십삼이 되고 합이 오가 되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어, 이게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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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솔직히 뭐 쉽게 구, 뭐 자연수라, 자연수라 하더라도, 정수라 하더라도 쉽게 구해지진 않네요. 어, 이건 뭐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결국 얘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얘하고 지금 어, 얘를 아니까 나는 곱만 알면 되는 거다. 맞죠? 그렇다면 뭐 이용해야 돼? 그렇지. 변형 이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이엑스와이랑 같잖아요. 그럼 얘가 오야. 그 다음에 얘가 십삼이야. 그렇다면 얘는 이십오가 십삼 플러스 이엑스와이인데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십이가 되니까 엑스와이가 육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얘가 육이야. 그 다음에 합은 오야. 얘도 오야. 그러면 오의 세제곱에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오까지네요. 그러면 백이십오 빼기 구십이 되는 거다. 그래서 정답은 그렇죠. 삼십오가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지금 요 변형 있지. 변형 엄청 많이 나옵니다. 요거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되고요. 얘 인수분해한 거 요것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반드시 암기를 해줘야 되겠더라.